예, <clears throat> 오늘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제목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제가 그 제목을 같이 정한 거예요. 그 제목이 뭐냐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리라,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좋은 말씀입니까? <laughs> 좋아요? 세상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답니다. 이거 주님의 말씀이니까 정확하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면 좋습니까? 일단 안 좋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데, 까닭 없이 미워하는데 안 좋습니다. 그런데 잘 들어보시면은 세상이 왜 우리를 미워하는지 알게 되고 거기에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 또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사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너희가, 어, 날씨를 잘 알 수 있다. 저녁에 날이 붉으면 아, 내일 날씨가 아, 안 좋겠구나, 붓겠구나. 그리고 뭐 날이 밝으면은 뭐 너희들이 뭐 낮에 어떻게 될 것이고 뭐 다 알, 알 것이다. 그런데 날씨는 구별하면서 이 시대에는 너희들이 구별하지 못한다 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그래도, 어, 아이들 빼놓고는 집사람 바로 위에, 제가 이제 그 칠십 년대, 육십 년대에는 이제 그 라디오로 주로 일기예보를 들었고요. 칠십 년대에는 테레비로 일기예보를 봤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그 일기예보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맞을 때도 있지만 참 많이 틀리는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옛날에는 그 유명한 분이 있었죠. 날씨 예보하는 김동환 통보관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목소리 아주 바리톤음으로 이렇게 나는. 그래서 텔레비에 나오면은 이렇게 매직으로 일기예보, 일기 기상도를 그려가면서 이래서 이래서 뭐 내일 뭐 고기압이고 저기압이고 비가 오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보면은 아, 그 참 그분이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김동환 통보관이 종로를 걸어가는데 우산 없이 비를 맞고 가는 것을 누가 봤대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는 일기예보를 열심히 해서 다 테레비를 보냈는데 자기가 모른 거예요. 아니면 자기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비가 안 올 것이라고 방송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가는데 비가 쏟아지니까 소낙비를 맞으면서 걸어가더래요. 그러니까 김동완 통보관이 이 우산 없이 종로를 걷고 있는 것을 내가 봤다. 그게 당시 그 당시 굉장히 유명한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김동완 통보관 기억하실 겁니다. 텔레비에 나왔던. 근데 지금은 더 기술이 발전해서 일기예보가 거의 맞아요. 왜 그러냐면 슈퍼컴퓨터를 가지고 와서 막 분석을 하니까 일기예보가 거의 다 맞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기술은 발전해서 일기예보가 거의 정확한 때가 됐지만 반대로 주님께서 옛날에 말씀하신 것처럼 영적 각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시대가 지금 어떻게 변해가는 줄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도 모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 지금 큰 문제가 된 사건 혹시 아세요? 우리나라 방송에서는 별로 보도를 안 했을 것 같은데 파리 올림픽 개막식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리라를 다음 주에도 말씀을 전하면서 그 자료를 좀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 지원이는 그래도 젊으니까 알 수, 어리니까 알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파리 올림픽 개막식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어, 왜냐하면 방송을 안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이 시대가 바로 그렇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어, 난리가 났습니다. 심지어 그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 알죠? 전기차 만들어서 앨런 머스크가 뭐라고 그러냐면 세상에 어떻게, 앨런 머스크는 옛날엔 교회 다녔지만 지금은 다니지 않는데요. 세상에 어떻게 대놓고 이렇게 기독교를 모욕할 수 있느냐. 기독교가 제일 만만하냐. 이 사람들은 이슬람은 모욕하지 못한다. 힌두교도 모욕하지 못한다. 왜냐? 말 한마디 뻗고 잘못하면 길거리에서 목이 잘리는 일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 끔찍한 일 있잖아요. 어떤 고등, 프랑스에서 어떤 고등학교 선생님이 모하메드를 좀 빗대서 풍자를 했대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열아홉 살인가 그 청년이 그 선생님 퇴근해서 길에 가는데 칼 갖고 가서 목을 쳐가지고 목이 떨어졌어요. 그 얼마 전에 일어났던 그 소식도 모르세요? 아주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또 교회에서 기도하는 사람 뒤에서 응? 목을 쳐버리고. 그러니까 그 간악한 사람들이 이슬람은 모욕할 엄두를 못 내는 거예요. 그런데 기독교는 내 원수를 사랑하라라고 성경에서 가르쳤거든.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못할 거다라고 마음껏 기독교를 모욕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그, 그 자료를 나중에 다음 주에 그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게 기독교를 모욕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시대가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클라이막스는 뭐냐면, 여러분 그 다빈치가 그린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 아시죠? 예수님께서 가운데 앉아 계시고 긴 상이 있고 제자들이 세 명씩 세 명씩 세 명씩 세 명씩 열두 명이 앉아서 어 이렇게 있고 예수님께서 포도주 잔과 이 빵을 앞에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거를 어떻게 모욕을 했냐면 비슷한 상을 차려놓고 거기에는 트랜스젠더 여자, 아주 뚱뚱한 트랜스젠더 여자가 예수님 자리에 딱 앉아있고 온갖 동성애 트랜스젠더 옆에 앉아가지고 딱 그 최후의 만찬을 모욕하는 그런 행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여러분 오죽했으면 심지어 이슬람 어떤 아저씨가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이슬람 사람이 세상의 기독교인들은 뭐라고 그랬냐면 그 사람은 그랬어요. 기독교인들은, 크리스찬들은 배알도 없냐 그러더라고요. 저런 걸 보고도 허허허 하고 그냥 가만히, 기독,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배알도 없냐 그러더라고요. 자기들은 그런 거 가만히 놔둔다는 거죠. 근데 기독교들은 배알도 없냐. 심지어 이런 말을 이슬람 그 사람이, 이슬람 신도가 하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 세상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리라. 그런데 이제 지금 우리가 시, 시대가 지난 이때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세상의 특징이 무엇이냐? 세상의 대부분 사람들은 위의 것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영적인 것에는 관심이 없어요. 단지 지금 이 땅의 것, 어떻게 하면 돈 잘 벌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그거에 관심이 너무나 커요. 너무나 관심이 많아요. 돈 잘 벌고 그 다음에 건강해지는 법, 그 다음에 잘 노는 법, 그런 것은 너무나 관심이 많은데 위의 것에 대해서는 관심이 거의 없습니다. 주께서 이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세상 임금이 속임수로 너희들의 눈을 다 가려버렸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시류에 많은 성도들과 교회들도 그 시류를 같이 따라가는 현실을 우리가 좀 관심 있는 분들은 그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 내에서도 어, 의식 있는 정말 그 이걸 걱정하는 목사님들이 그런 말씀들을 해요. 정말 저렇게 큰 교회 목사님들이 따끔하게 깨어 있으라고 설교를 안 하고 들어보면 입에서 슬슬 녹는 아이스크림과 같은 설교나 매주마다 하고 있으니 어떤 목사님은 이, 이 킹제임스 성경 이것을 번역해서 공급하는 그 목사님, 제가 참 어, 존경하고 좋아하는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요. 설교 내가 들어보니까 감성팔이 설교나 지금 하고 있을 때입니까? 지금이 이 시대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천 년도 넘고 이 시대가 지금 응? 아이스크림이나 슬슬 달콤한 아이스크림이나 빨고 있듯이 감성팔이 설교나 지금 하고 있을 때입니까? 너무나 답답합니다. 이렇게 그 가슴을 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저는 백 번 공감을 합니다. 시대를 알지 못해요. 그리고 목사가 그러니까 성도들도 정신 차려라, 깨어 있어라 자꾸 깨우는 설교를 하면은 싫어하는 겁니다. 이게 문제예요. 싫어해요. 그게 살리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아이, 아유, 듣기 싫어. 자꾸 깨어 있으라고 하네. 그냥 좀 여러분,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고 도와주시고 우리가 위험에 빠질 때면 도와주시고 우리를 모든 것으로부터 막아주십니다. 그래서 좋잖아요. 걱정할 거 하나도 없. 물론 성경에서 나온 말씀이지만 그게 균형을 맞아야지 매주 그러면서 뭐 무슨 시인 시나 갖고 와가지고 감성으로 읽고 그러면 아 너무 듣기 좋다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교회가 점점 점점 잠들어가고 아주 대놓고 모욕해도 되는 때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확실한데, 근데 주님께서 세상이 미워하는 이유를 맨 처음에는 이렇게 먼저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희를 까닭 없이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까닭 없이. 여러분, 까닭 없이 미워한다는 뜻을 생각해 볼 수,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이것은 우리가 못나서도 아니고 우리가 악행을 해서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까닭 없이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까닭 없이 미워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정당한 이유 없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제가 그래서 코로나가 지났지만 저 뒤에 전화번호 스티커 붙여놓은 거 있죠? 개온 사람들은 다 거기로 전화를 해서 신고를 했어야 됐잖아요. 그거를 안 띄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이거 첫 장을 지금 연 거예요. 앞으로 지금 계속 그렇게 그렇게 변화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예배를 금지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예배를 금지했는데 제일 타깃이 뭡니까? 모이지 말라고 했는데 그것은 우리가 딱 보면 모든 종교에 공통적으로 공평하게 극장에도 가지 말라 한 것이 아니라 이거는 교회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조금만 똑똑해도 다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미국의 크리스찬이 어, 사진을 두 개 찍어서 비교해서 올렸어요. 하나는 뭐냐면 텅텅 빈 교회. 아무도 없습니다. 목사님만 나와서 마이크로 녹음을 하면서 설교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쪽 사진에는 뭐냐면 태평양을 건너가는 비행기 안에 사람이 꽉 차 있어요. 사람이 꽉 차 있어요. 거의 열 몇 시간을 비행하면서 날아가는데 거기에는 외기 순환도 거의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비행기 안에는 사람이 꽉 차가지고 뭐 음식 먹으면서 비행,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는데 여기 교회에는 일주일에 한 시간 드리는 그 예배를 못 드리게 해서 텅텅 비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맞이한 시대의 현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다른 종교들은 잘, 아, 알았습니다 하면서 안 모입니다. 그거, 그거를 겨냥한 게 아니에요. 교회를 겨냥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비행기 타고 얼마나 다닥다닥 붙어 앉습니까? 다닥다닥 붙어 앉아가지고 외부 창문도 없는데 빛만 들어오는 창문이죠. 바람이 들어오는 창문이 아니잖아요. 그거 타고 태평양을 열 몇 시간 건너가면 코로나가 딱 가만히 있어가지고 코로나 감염되지 않고 교회에 듬성듬성 앉아서 환기시키면서 일주일에 한번 예배드리면 코로나가 걸립니까? 도대체 그런 걸 보고도 이 시대가 어떻게 변했다는 것을 알지 못하면 정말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믿음을 탄압하는 서막을 어, 보게 된 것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육십 년대생이니까 칠십 년대부터 정신 이제 좀 그 세상을 볼 줄 알잖아요. 칠십 년대 고등학교를 다녔으니까 이런 것을 쭉 사회 상황을 보아오면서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어떤 걸 느끼냐면 공통적으로 사람들이 그래요. 칠십 년대에는 교회를 환영했어요. 그리고 교회가 그때 십자가만 세우면은 천치 바보 아니면 정말 이상한 교회만 아니면 다 부흥이 됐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도 제가 공립고등학교를 다녔는데 공립고등학교에서도 십일월 말만 되면은 점심시간에 이제 밥을 먹잖아요. 그때는 주번이라는 여기 주번 누런 큰 주전자에다 뜨거운 물 하나씩 가져와서 그 일 분단부터 쭉 물을 이렇게 따라주고 다녔거든요. 그럼 우리는 노란 도시락 이렇게 뚜껑 열어서 요 뚜껑에는 이제 물을 갖고 <laughs> 밥을 이제 이 도시락을 먹었는데 그때 학교 그 교실의 스피커에서는 계속 캐롤이 나왔어요. 찬송가인 캐롤도 같이 나왔어요. 공립학교에서. 그랬던 칠십 년대를 보냈습니다. 팔십 년대 들어가니까 그래도 그 분위기가 유지가 됐는데 어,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전두환이 <laughs> 전두환 대통령이 너무나 소비를 이렇게 조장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든다 해서 캐롤을 딱 그 한정된 시간만 틀고 그 앞에서부터 계속 그때는 각 상점마다 캐롤이 나왔는데 캐롤을 금지시켰어요. 그 다음에 구십 년대 오니까 이제 교회가 점점 점점 힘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오니까 갑자기 동성연애자들이, 제가 청소년 때를 보낼 때도 동성연애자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도 나오니까. 그때는 그 사람들이 창피한 걸 알아가지고 어디 숨어서 동성연애를 했기 때문에 우리는 알지도 못했어요. 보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세상을 휘젓고 다니는 자들이 그들이에요. 세상을 휘젓고 다닙니다. 그리고 뭐냐면 파리 올림픽은 뭐냐면 동성연애 축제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텔레비전도 얼마 전에 머리, 머리카락 하나도 없는 무슨 뭐, 뭐 방송인이 있는데 자기 동성연애자라고 커밍아웃 한다고 해놓고서 부끄럽다고 울고불고 숨어서 몇 년 안 나오더니 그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가 컴백했는데 더 의기양양해서 동성연애자가 밝히고 인기가 더 좋아졌어요. 일부러 방송에서 그 사람만 계속 내보냅니다. 이런 시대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모른다면은 우리가 정말 잠들어 있는 믿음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세상이 너희를 까닭 없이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까닭 없이 미워한다고 하셨는데, 근데 여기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 이유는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이 아님으로 미워하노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유가 뭐예요? 세상이 우리가, 우리가 세상의 것입니까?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우리는 빛의 자녀라고 하고 세상의 자녀가 따로 있다고 했어요. 그러나 말세에는 세상의 자녀들이 빛의 자녀보다도 더 영리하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속된 말로 권사님들 이거 이렇게 표현하면 딱 맞을 거예요. 자기 새끼가 아니니까. 자기 새끼가 아니니까 우리를 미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자기 새끼들이 아니라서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는 누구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세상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미워하고 세상의 자녀인 그 사람들은 사랑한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미움의 방향이 우리를 미워하잖아요. 그러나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성경을 본문에 보면 너희를 미워한 것이 아니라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한 나를 미워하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미워하시는 것, 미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을 미워합니다. 그리고 크리스찬들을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다. 방향이, 미움의 방향이 분명하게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세상이 누구를 미워한다고 알, 알았죠? 방향을 알잖아요. 그 미움의 근원에, 원천에는 누가 있느냐? 마귀와 사탄이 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미워하는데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미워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미워하게 되어 있다고 명쾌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슬플 것이 하나도 없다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애들 하는 말로 인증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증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뭘 인증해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세상, 더 원천에 있는 세상 임금 마귀와 사탄이 인증을 해주고 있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그분의 자녀라는 사실을 오 세상이 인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참, 어? 그래도 어, <laughs> 좋은 일입니까? 나쁜 일인 줄 알았더니, 나쁜 것인 줄 알았더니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세상이 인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저보다 어린이들이 여기 있지만, 어린 사람들이 있지만, 권사님들은 좋은 때를 사셨다고 생각하세요. 권사님들은 가끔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아유, 지금은 뭐 좋은 게 너무나 많이 나오고, 그런데 권사님들은 좋은 때를 사셨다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한 시대 그래도 살았어요. 앞으로는 점점 점점 세상이 우리를 더 미워하고 환난의 때가 온다고 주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하다 못해 먹는 음식도 옛날이 훨씬 더 맛있었다는 기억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점마다 간판에 걸어놓는 게 뭐예요? 옛날 맛 짜장, <laughs> 옛날 맛 식당, 옛날 맛 우거지. 그게 유, 유명해요. 그런 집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거기서 보면은 앉아있는, 앉아서 식사하는 분들 보면 대부분 나이가 든 분들이 거기 앉아가지고 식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옛날 맛을 못 잊기 때문에 그래요. 저도 그 맛을 못 잊습니다. 짜장도 옛날이 훨씬 구수하고 짜지도 않고 맛있었고요. 그 다음에 겨울에 그거 기억나시죠?
그 어머니가 그 뒤에 저희, 저희 집은 뒷마당에 있어가지고 장독을 묻어놨는데요. 그거 이렇게 열고 그 다음에 비닐 다 이렇게 헤쳐가지고 그 김치 뻘건물 뚝뚝뚝 떨어지는 거 그거 이 속 저기 양푼에 담아가지고 그 저기 저 도마에서 갖고 가지고 와서 부엌에서 이렇게 탁탁탁 쓸면은 그거 지금 그런 김치가 있으면 얼마나 맛있는지 기가 막혀요. 그리고 겨울에 좁쌀밥 해가지고 그 동치미 국물에다 막 먹잖아요. 그것도 기가 막히게 맛있고 팥밥도 맛있고 콩밥도 맛있고 별게 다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상하게 그런 맛이 안 나. 뭐 무가 변했나 배추가 변했나 저는 잘 모르겠는데 왜 그 맛이 안 나지? 하다못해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을 사 먹어도요, 그 맛이 안 나요. 그 맛이. 그 옛날엔 짜지도 않았던 그 구수한 짜장 있잖아요. 그 맛이 이상하게 안 나더라고요. 오죽하면은 신문에 기, 특집 기사가 났었어요. 예전에. 왜 옛날에 먹던 짜장면 맛을 요즘은 찾아보기 힘든가 했더니 그 기사를 읽었더니 옛날에는 각 중국집마다 그 집에서 그 춘장을 다 담궜대요. 근데 지금은 공장에서 <laughs> 만든대요. 공장에서 만든 춘장과 짜장을 다 보내기 때문에 중국집 사장들이 편하잖아요. 그냥 사가지고 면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얹어주면 돼요. 그래가지고 그 짜장 맛을 찾아볼 수가 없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세상은 변하는 거예요. 근데 좋은 때를 사신 건 뭐냐면 그때는 평안한 때를 살아왔습니다. 앞으로는 점점 점점 심해질 것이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세상이 미워하지 않는 성도가 있다면 아, 나는 좋다. 하나님도 날 사랑하시고 세상도 날 사랑하고 그거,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 문제가 심각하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미워하지 않는 성도가 있다면 문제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 사람은 오직 예수님만을 찾는 게 아니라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부처님도 좋고 성모 마리아님도 좋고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게 말하고 다니면 백 퍼센트 칭찬받습니다. 백 퍼센트 칭찬받아요. 한번 해보... 할 필요는 없어요. <laughs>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백 퍼센트 칭찬받는데 하나님으로부터는 마음이 멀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들 좋게 좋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수들도, 신학교 교수들도 누가 칭찬받냐면 그런 사람들은 세상이 막 그냥 올려줍니다. 띄워줍니다. 어떤 유명한 교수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뭘로 유명하냐면 꼭 초파일날 되면은 신학생들, 신학생을 데리고 저 위에 그 학교 옆에 있는 위에 있는 산으로 갑니다. 산으로 가서 그 절이 있거든요. 무슨 절인지 다 잊었는데 거기서 다 부처님께 우상에게 절하자고 같이 뭐, 뭐, 뭐 절을 여-, 연신하는 거예요. 그거를 신문 기자들이 얼마나 좋아합니까? 사진을 막 찍어서 세상에 우상을 만들지도 말라고 했는데 신학교 교수란 자가 그것도 목사 될 사람들 끌고 가서 거기서 다 같이 불상 앞에서 절을 막 하는 거예요.
신문 기자가 막 칭찬을 합니다. 세상이, 제가 그냥 그 교수라고 부르지도 않겠습니다. 그 자를 칭찬합니다. 일약 스타가 됐어요. 세상이 사랑합니다. 그런 사람들. 그런데 어떤 목사가 꼬장꼬장 예수 외에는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어야지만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그러면 싫어합니다. 남의 종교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편협하다고 세상이 미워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것, 그 목사님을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마음에 악한 마귀와 사탄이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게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자기 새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는데, 우리를 미워한다면 정말 정상이라고 박수를 쳐야 돼요. 그런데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면 어떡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력의 손으로 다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양다리 걸치는 사람, 목사 후보생들 데리고 가서 우상에, 우상 앞에다가 절시키는 사람, 응? 같이 절하는 사람, 난 그런 사람들이 구원받았다고 저는 확신을 못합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오직 예수 외에는 길이 없다고 말하는 이들이 구원받는다는 사실을, 주님께서도 그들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조폭이 목사를 사랑합니까? <laughs> 조폭들 모여있는데 목사가 성경 들고 가서 어, 사랑하는 형제자매들, 어? 자매는 없겠지. <laughs> 오직 여기 여러분들의 아주 악한 어둠의 행실을 버리고 주님을 쫓기 바랍니다. 그러면 목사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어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하고 사랑하겠습니까? 야, 내쫓아라 이러겠죠. 여러분, 제가 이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하고 우리는 분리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그것을 거룩한 성자를 붙여가지고 성별이라고 합니다. 거룩히, 너희는 거룩히 구별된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자기 새끼들을 사랑하는 것이고 자기 새끼들을 뭐예요? 지옥으로 끌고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영원한 집으로, 왜냐하면 하나님 자녀니까 다 때가 되면 불러 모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부모가 자녀를 불러 모으는 것을 많이 경험하고 살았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은. 왜냐하면 제가 어렸을 때는, 지금 애들은 밖에서 안 놀잖아요. 저희 때는 밖에 나가서 하루 종일 놀았어요. 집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뭐 술래잡기, 다방구, 여자애들은 고무줄 놀이 해가지고 뭐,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팔짝팔짝 뛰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우리는 다마치기, 아, 아, 다마는 구슬치기, 딱지 먹기, 그 다음에 땅 따먹기 해가지고, 땅 따먹기도 재밌죠. 네모나게 해서 이렇게 요만한 돌 가지고 탁, 탁, 탁 쳐서 이렇게 하면 금을 그으면 이게 자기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땅을 막 정복해 가는 거야. 땅을 다 많이 먹었어도 저녁 때 돼가지고 저 어머니가 나가셔가지고 무량아 밥 먹어라 철수야 밥 먹어라 다 부르잖아요. 그러면 땅 까놓은 거 다 <laughs> 놓고서 집에 밥 먹으러 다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세상이 어두워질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아무개 권사야, 아무개 목사야, 다 와라, 다 와라. 그래서 이제 같이 나와 함께 먹고 마시자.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을 저는 옛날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것도 하나의 비유가 되겠더라고요. 그렇게 우리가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어두워질 때, 세상이 어두워질 때 그때 점점 점점 천국이 빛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조금 어렵더라도 잘 버티시고 하나님이 능력의 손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오늘 말씀에도 맨 마지막에 이렇게 있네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내가 너희를 위로 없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옛날 성경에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왜냐하면 위로가 있잖아요. 보혜사 성령님이 위로자 성령님이거든요. 위로하시는 성령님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때 보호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한 생활에서 생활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예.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말씀이 정해주셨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기, 속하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세상이 우리를 인증해 주는 것이고 우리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상이 미워하지만 힘을 잃지 말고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